꼭 치우셔야 되는 건 화장실, 주방, 싱크대 안에 다 정리하세요.
네.
을사년은 난잡한 거를 원치 않아요. 냄비 같은 것도 하나 버리세요. 때타올 같은 거 있잖아요. 버리고 다시 사세요. 새 마음, 새 뜻으로, 새 몸으로 그렇게 내 몸에 닿는 것도 새 것으로 꼭 그 주머니 안에 1,000원짜리라도 하나 넣어서 그렇게 해서 내보내세요. 왜냐면 내 운이 같이 따라가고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무릉도원입니다.
네, 선생님.
예.
이제 정월달이 시작이 됐잖아요. 정월달이 시작됐으니까 당장 버려야 하는 물건도 있을까요?
전에는 그 숟가락을 쓰면 안 버렸어요. 냅뒀어요. 근데 그 숟가락은 당연히 버리셔야 해요. 하나를 버림으로써 하나를 얻을 수 있는 을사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. 그리고 꼭 치우셔야 되는 건 화장실, 주방, 싱크대 안에, 네, 새살림 버리듯이 다 정리하세요.
네.
을사년은 난잡한 거를 원치 않아요. 조용히 있다가 한 번에 확 무는 뱀이거든. 그러니까 버릴 건 버리고 정리할 건 정리하고. 옷장은 보통 정월달에 많이 하지 않아요. 정2월, 3월에 많이 하죠. 그러니까 싱크대 안에 냄비 같은 것도 하나 버리세요.
네.
과감하게 버리시고, 또 화장실에 청소하는 거, 수세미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아니면 때타올 같은 거 있잖아요. 버리고 다시 사세요. 새 마음, 새 뜻으로, 새 몸으로 그렇게 내 몸에 닿는 것도 새 것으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그리고 2025년에는 왜 우리가 그 옷도 그 요즘 무슨 저거라고 얻어 입히기도 하고 보내기도 하잖아요.
네.
그럴 땐 꼭 그 주머니 안에 1,000원짜리라도 하나 넣어서 그렇게 해서 내보내세요. 왜냐면 내 운이 같이 따라가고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. 그냥 그렇다고 옷들마다 다 버리나요? 아니, 10벌 버리는 것 중에 3벌 버리는 것 중에 하나만 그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
옷을 버리더라도 주머니에 1,000원짜리 하나 넣어가지고 보내라는 거죠.
잘 입으세요. 그렇게.
혹시 또 버려야 될 게 있다고 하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?
버려야 되는 거? 마음을 버려야지 뭐. <laughs> 마음을 버려야지.
<laughs> 아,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마음을 버려야지. 마음을 비워야지. 2025년도에는 마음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. 새로 시작을 해야 되거든.
아,
있는 것을 물리고 새 것을 해야 되는데, 나라님들도 좀 버리고 <laughs> 새 마음으로 <laughs> 정진하시길.
어,
국민들을 바라봐야지. 사리사욕, 탐욕에 그런 것 같아.
이 물건을 버리는 게 뭐 예를 들어서 24년도에 있던 안 좋은 기운들을 버리는 거와 비슷한 걸까요?
맞아요. 그리고 금목수화토라고 했어요. 동법이 2025년도에는 많이 날 거예요.
네.
동법은 새로운 물건을 갖고 들어온다든가 또 어때 보면 뭐 이렇게 화초나 나무나 그릇, 우리 뭐 이렇게 스댄 같은 것도 다 포함인 거예요. 또 물도 어느 자리에 가면 막 얼굴에 부스럼 나듯이 그게 수예요. 그러니까 물갈이 같은 것도 좀 있다고 했었으니까 그런 것들, 그런 동법이 잘 날 일이 있으니까 내가 굳이 받아와야 돼 라고 하면, 근데 요즘은 새 물건은 한없이 비싸고 중고도 사실은 비싸거든.
네.
그런다고 안 사기는 좀 애매해. 그러면 밑에다가 임금왕자를 쓰시고, 부정을 태우는 데는 사실 지푸라기와 신문지만큼 좋은 게 없어요. 근데 잘못했다간 너무 타버리고 연기가 나버리면 또 화재불세가 될 수 있으니 임금왕자 꼭 쓰셔서 갖고 들어오시고, 예전에는 쑥 같은 걸 집에 많이 태우라 그랬는데 요즘은 쑥 냄새, 쑥을 태워도 냄새 난다고 또 뭐라고 해요. 옷에 하도 배긴다고 뭐라고 하고 하니까 그냥 임금왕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